네, 여러분. 실시간 한 번만 더 켤게요. 아, 안 오시는데? 안 오시는데 계속? 이거 제 이게 굳어 있었는데 제가 물로 했더니 정말 좋아졌어요. 그 안 보이시면 제가 어디지? 그 조명 켜드릴게요. 제가 아끼는 조명인데. 아, 아니, BJ 클로이 안녕. 까불어도 돼. 너 나 친구잖아. 너 까불어도 돼. 왜냐하면 너 나 친구니까. 어차피 친구니까 되잖아. 아, 까불어도 돼. 로이야, 방금 전에 왜 안 왔어? 응, 이거 젤게야. 이거 젤게야. 또 느린가? 응, 이거 젤게인데 액괴는 아니고, 어, 그, 이거 나 야광 괴물 있어. 이거랑 그 후르츠 푸딩 젤리 괴물 있어. 아, 진짜? 어, 괜찮아. 뭐, 사람 실수할 수도 있지. 아, 그리고, 로이야, 너 요새 내 채널에 계속 와서 너무 좋다. 윗집에서 부부싸움 하나 봐. <laughs> 아, 오늘, 그 뭐지? 부메랑 매니저 뽑을 건데, 뽑을 거야, 이렇게. 어, 맞아, 맞아. 구독자 많이 생겼어. 구독자 38명에서 43명으로 늘었어. 정말 좋던데. 아, 그리고 내가 요번에 그 뭔지 사인을 정했어. 사인을 정했는데 <laughs> 우리 오빠가 지어준 거야. 내가 W 그 드라마를 좋아해서 이걸로 정했어. 이쁘지? 이 별은 안 할 거야. 지금 윗집에서 부부싸움 하나 봐. 우리 오빠가 정해준 건데 내가 진짜 좋아하는 거고 너도 참여할 수 있으면 참여해줘. 그 카톡도 돼. 그 매니저? 구매? 아, 그리고 내가 이 두 개만 아니라 내가 아, 너무 위에 콩콩 된다. 내가 또 그 뭐냐 고정 멤버랑 아, 이 멤버 아니지. 멤버랑 그 다음에 그냥 멤버 이렇게. 너 이 하나 둘 셋 넷. 그 이 네 개 중에서 뭐 할 거야? 그리고 고정 멤버가 그 진짜 잘할 때는 V I 이거 맞나? <laughs> 이 P인가? 이게 P였나? VIP 멤버로 될 수 있어. 어휴. <laughs> 뭐 할 거야?
이 네 가지가, 아니, 네 가지가 있긴 있는데, 그, 매니저, 부매니저, 그 다음에 고정 멤버, 아, 멤버인데? 그 다음에 그냥 멤버. 이렇게 네 가지가 있어. 근데 나 한국 때문에 8시에 와서 좀 늦었어. 아, 진짜? 아, 괜찮아. 너가 이렇게 봐준 것만으로 정말 좋은데. <laughs> 괜찮아. 그리고 그냥 멤버에서 있잖아. 그냥 멤버. 그냥 멤버에서 위로 올라가면 고정 멤버가 되는 거야. 고정 멤버에서, 아, 멤버지. 멤버. 그리고 그 고정 멤버에서 또 위로 가면, 또 위로 오르면 V I E P인가 E P인가 모르겠어. 잠시만. E P래. 아, 그래? 일반 VIP 멤버. 아, 그래? 그냥 멤버로 할 거면, 어, 그냥 멤버로 할 거지? 그 너랑 나랑 그 톡은 있으니까 그 괜찮고, 그 너가 그 뭐냐 일반 멤버로 하잖아? 그러면 그 어떻게 해야 되냐면, 어, 손에 볼펜 다 묻었어. 그 뭐냐 그 그냥 하면 돼. 그냥 하면 돼. 그냥 하면 돼.
그 너 요새 그 유나랑 그 톡해? 유나랑 톡해? 아, 유나랑 톡해? 아, 요새 나는 안 해. 걔가 답장이 없더라고. 사람들이 많이 안 모여, 되게. 그 박동천님도 오신다고 했는데. 아, 그림 그려볼까? 로이야, 그럼 내가 오늘 뭐 할까? 그냥 나 그냥 실시간 틀었어. 이렇게만 칠까? <laughs> 진짜? 아, 진짜? 나랑만 해? 아. <laughs> 이거 내가 좀 굳어서 내가 녹였더니 이렇게 정말 좋아, 좋아. 잘 늘어. 예전에는 막 이렇게 할 때, 이렇게 할 때 막 끊어졌거든, 이렇게. 막 그 친구에서는 나랑 나눈다고? 진짜? 뭐 할까? 그림 그릴까? 어, 박풍 할 수 있지. 박풍 당연히 하지. 근데 좀 작아. 근데 좀 작을 거야. 할게. 호이. 어, 작아. 너무 작아. 진짜 너무 작다. 내가 좀 썼거든, 이거를. 바풍. 응. 어, 바풍 왜 이래 안 돼?
아, 됐는데, 나중에. 방금 전에 됐지? <laughs> 작게 돼, 이게. 그, 되게 좀 빡빡해. 녹였는데도 막 굳어서 안 돼. 바쁘면 그냥 쉽게 되니까 막 잘 되지. 나, 로이야, 로이야. 너 요새 내 채널에만 보는 것 같아. 너 내 채널에만 봐. 난 아예 안 돼. 아, 그래? 아예 안 돼? 어, 그렇구나. 너가 액괴에 좀 익숙해지면 될걸? 액괴에 익숙해지면 돼. 나도 처음에는 안 됐거든. 너가 아예 안 되면 좀 노력해보면 되지 않을까? 그 액괴 만질 때 좀 익숙해지고 영상을 좀 많이 보면 될 거야. 그럼 좀 잘 될걸? 아, 요번에는 좀, 그 학원을, 몰, 몰라. 다른 사람 것보다, 보다, 간, 그, 다른 사람 거보다, 가, 보다가 네 거 보게 되더라고. 아, 진짜? 내 걸 봤어? 진짜? 응. 아, 충전해야 돼. 나중에 내가 액괴 강좌 좀 해줄까? 이게 좀 느려. 그래서 오늘따라 안 그래.
아, 그래서 네가 그 뭐냐. 했구나. 아, 그래서 네가 내 채널에 구독도 하고 했었구나. 음, 알겠다. 아, 윗집 너무 시끄러워. 너무 시끄러워서 안 되겠다. 오늘 우리 친척 할머니 머니 임종하셨어. 임종이 뭐야? 나 임종을 몰라. 임종이 뭐야? 오늘 우리 친척 할머니 임종? 임종이 뭔데? 임종이 뭐야? 나 그거 잘 몰라. 내가 임종이란 곳에 몰라. <laughs> 그거 잘 몰라. 임종 뜻을 몰라서 미안.
아, 그래? 죽기 전에 가족들이랑 같이 시간을 보내다가 죽는 걸 임종이라고 해? 아, 진짜 슬프겠다. 힘내. 내가 널 위해서 그림을 그려주지. 아, 진짜 병원에서 방을 따로 만들어 주는구나. 아, 너 되게 잘한다. 너 오늘 그러면 좀 울었겠네? 그치? 너 울어서 좀 서운했겠. 거짓말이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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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맞다. 나 되게 할머니 목소리 잘 내. 내볼까? 내가 할머니 목소리를 되게 잘 내. <clears throat> 네가 그 대사 좀 정해줘. 아, 해볼게. 잠시만. 한번 그 뭐냐. <laughs> 내가 내가 그 뭐냐. 그 연습 좀 해볼게. 내가 의학 쪽에 관심이 많거든. 깨우스. <laughs> 좀 해, 아니, 잘해? 나 되게 할머니 목소리 잘 내는데. 할아버지 같아. 해볼게. 알겠어, 해볼게. 내가 의학 쪽에 관심이 많거든. 했어. 웃기지? 웃기지? 내가 의학 쪽에 관심이 많거든. 웃겨? 잘한다고 고마워. 너는 그, 안 해?
그, 너는 유튜브 방송 안 찍어? 아, 그, 찍으려고 하는데 편집이랑 올리는 법을 모르겠어? 아, 내가 그러면 나중에 올리는 법 내가 좀 알려줄까? 내가 이거 실시간 끝나고 해줄까? 편집하는 법이랑 내가 올리는 법을 내가 알려줄게. 그럼 너 올릴 거지? 내가 많은, 많은 참여를 해주겠다. <laughs> 그거 내가 알려줄게. 그럼 너 좀 해. 영상 찍는 거 되게 재밌어. 내가 나중에 실시간도 알려줄게. 이거 실시간 끝나고 내가 해줄게, 바로. 그 편집 넣는 것도 해주고 다 할게.
번져. 그럼 나 지금 실시간 끄고 방송 찍을까? 나 그러면 이거 끝낼게. 알겠지? 너 내 영상 조금 봐. 알겠지? 봤으면 댓글 좀 달고. 빠이빠이. 진짜 빠이빠이. 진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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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빠이빠이.